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있는 준대형 세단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금액대가 굉장히 좋아요. 삼백만 원대. 그 삼백만 원대에서도 후반이 아니라 그냥 딱 절반 삼백오십만 원으로 올뉴 에스엠 세븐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금액대적으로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컨디션 키로수도 굉장히 메리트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차량에 대해서 스펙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십삼 년식의 이천십사 년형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를 탄 올뉴 에스엠 세븐 점 오 엘이 등급 차량입니다. 외판에는 단순 교환이랑 판금 이력 있으니까 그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어, 차량 관리 상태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준비해 봤어요. 상품화 완전히 다 끝난 차량이고요. 안에 실내 상태라든지 외관 상태 너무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이 준대형 세단으로 이 삼백오십만 원으로 준대형 세단을 탄다라는 거 자체가 정말 이 차량은 가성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대신에 평판 자체가 르노코리아 차량이 샀었을 때 싸게 사지만 수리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유지 비용 자체, 오일류 교환할 때는 그냥 일반 차량이랑 같지만 부품가에서는 조금 비싼 거는 맞아요. 그만큼 내구성이 좋고요. 그만큼 또 주행 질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이 차량은 삼백오십만 원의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어, 일단 이 차량에 대해서 리뷰 낱낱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부터 한번 볼게요. 전면부터 보시면 햇볕을 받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정말 자세하게 보입니다. 차량이 정말 깨끗하다라는 게 딱 느껴질 정도고요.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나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앞에 전방 센서도 들어가 있고 범퍼라든지 다른 부분, 이제 모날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유리창에도 스톤 칩이 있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휠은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세월이 있다 보니까 생활 스크래치 약간씩 있고요. 저거는 요거는 요 녹은 철이다 보니까 녹이 생기거든요. 근데 저거는 고속 주행하다 보면 없어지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타이어 트레이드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 있고요. 옆에 도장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휠 컨디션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만 들어가 있고요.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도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 있고, 도장면 상태 딱 보시면 아시지 않아요? 정말 아, 차가 깨끗하다라는 게 차 외관만 딱 보시면 아시겠죠. 외관 상태가 정말 깨끗하다라는 게 딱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시면, 으야! 트렁크 공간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공간 굉장히 깨끗합니다. 방금 으야, 트렁크가 굉장히 무거워요. 이거 무거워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안전성에서도 굉장히 좋고요. 그다음 차량 강성 자체가 굉장히 단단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에 트렁크 라인도 한번 보시면 트렁크 라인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열 옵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열 실내 컨, 컨디션 굉장히 깨끗해요. 굉장히 깨끗하고요. 시트 뭐 나무랄 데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 열 열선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꼭 한번 참고, 참고해 주시고요.
시트 상태라든지 armrest 상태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이 차량은 그만큼 그래도 손을 잘 보고 탔다라는 게 딱 느껴지고요. 이제 앞열 옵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은 흡축방 센서라든지 사각지대 경고등까지 들어가 있고, 이제 전동 사이드미러, 파워 윈도우, 전동 시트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시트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주차 파킹 센서라든지 에이비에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버튼 시동으로 해서 시동을 먼저 걸어 볼게요. 시동 걸면은 한번 시동 잘 걸리고, 차량 타기 전에 에어컨은 무조건 점검을 먼저 해봅니다. 그러니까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해보는데 에어컨도 잘 나오지, 하체에서 소음도 안 나지, 너무 관리 상태가 잘 돼 있다라는 게 딱 느껴지고요. 현재 주행거리 보시면은 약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 핸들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해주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까지 시공되어 있고, 센터 fascia 후방 카메라 먼저 넣어보면 딱 화질 깨끗하게 유지해주고 있고요. 카메라 정말 백화현상 전혀 없다라는 거 딱 보시면 되고, 이제 버튼 시동, 그 다음에 여기 방향제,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전체적으로 버튼류 까진류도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 크루즈라든지 드라이브 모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키는 이렇게 두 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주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넣은 상태에서 에어컨도 시원하게 켜놨고요. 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미션 충격 있는지 없는지, 하체에서 소음이 나는지 안 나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지금 이 바닥이 굉장히 울퉁불퉁합니다. 울퉁불퉁한데 하체에서 소음 나는 부분도 전혀 없지, 에어컨도 잘 나오지, 변속 충격도 없지, 차량 상태는 정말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금액대에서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금액 대비해서는 가성비 있는 차량이 맞는 거고요. 다시 이제 후방 카메라 넣어서 이제 후진을 했었을 때는 잘 나와요. 잘 나오고 가고 쓰고 정말 잘하고요. 어, 금액 정말 저렴한 차량을 조금 구매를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정말 이 차량을 구매하시면 정말 후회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삼백만 원 중반으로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진짜 저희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 이 차량에 대해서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삼 년식의 이천십사 년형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를 탄 All New 에스엠 세븐 이 점 오 엘이 등급 차량입니다. 외판에 단순 교환이랑 판금 이력 있으니까 그 부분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가격은 삼백오십만 원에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차량 뭐 요즘에 경기가 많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는 차량은 많이 알아보시고 좀 저렴하게 사시는 게 제일 좋고요. 어, 저희 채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더욱더 많이 열심히, 더욱더 싼 차량들 많이 사와서 좋은 가격으로 많이 선보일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좋은 차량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